안녕하세요. 화요일 빛함성에 나오신 사랑하는 빛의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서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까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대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살아있고 능력 있는 말씀이어서 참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등불이 되고 횃불이 되어서 이 말씀 따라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사사기 십오 장, I mean 십사 장, 어우, 이제 막 영어가 나와요. I mean <laughs> 십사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두 절 말씀 함께 공부해 볼 텐데요. 먼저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삼손이 부모와 함께 딤나로 내려가서 딤나에 있는 어떤 포도원에 이르렀다. 그런데 갑자기 어린 사자 한 마리가 으르렁거리며 그에게 달려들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도 배운 내용이지만 어제도 이야기했죠. 삼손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나실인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실 사람은 하나님께만 서원이 된 사람으로서 특별히 세 가지 규칙을 지켜야 된다 이야기했는데요. 첫 번째로는 포도로 만들어진 것은 그 어떤 것도 입에 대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포도 주스가 되었건 포도주가 되었건 건포도가 되었건 새콤달콤 포도 맛이 되었건 하여튼간에 포도로 만들어진 것은 죄다 입에 가까이 해서 안 된다는 규칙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 시체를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라는 규칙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동물의 사체가 되었건 사람의 시신이 되었건 죽은 것들에는 가까이 할 수 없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머리를 잘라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는데요. 오늘 오 절 말씀에 다시 한번 보면 삼손이 어디로 갔다고요? 예, 포도원에 이르렀다는 겁니다. 어, 먼저 첫 번째, 빨간불이 지금 들어온 겁니다. 어, 무언가 빨간불이 들어왔다는 것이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는 이유는 나실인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첫 번째 규칙, 포도주를 마시면 안 된다는 것, 포도를 가까이 해서 안 된다는 것을 삼손은 어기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어린 사자 한 마리, 곧 젊은 사자 한 마리가 으르렁거리며 그에게 달려듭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 해석이 사실 이 말씀에 달릴 수 있겠지만 저는 이 어린 사자의 등장이 마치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경고의 소리로 들리는 것만 같아요. 아마 삼손은 이날 이때까지 포도원, 포도가 있는 장소에는 절대로 가까이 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가 블레셋 땅 딤나로 내려가서 블레셋 여인 하나를 보게 되고 그 여자를 이제 아내로 삼겠다는 생각을 한 순간, 그래서 심지어 포도를 가까이 하게 된 그 순간 하나님은 젊은 사자 한 마리를 보내셔서 경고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육 절도 이어서 한번 볼까요? 그때에 주님의 영이 삼손에게 세차게 내리덮쳤으므로 손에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 찢듯이 찢어 죽였다. 그러나 그는 이 일을 부모에게 말하지 않았다. 육 절에 기록된 이 말씀은 삼손이 그의 손으로 이루어낸 첫 번째 기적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아마 삼손은 이날 이때까지 자기가 어떤 힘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의 힘이 과연 어느 정도였는지 잘 알지 못했을 가능성이 대단히 커요. 그런 그에게 주님의 영이 세차게 내리덮치자 무슨 일이 일어났다고요? 젊은 사자가 삼손의 손에 의해 찢겨 죽게 됩니다. 또 다른 빨간불이 지금 삼손의 인생 가운데 켜진 겁니다. 왜 그래요? 나실인은 무엇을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고요? 시체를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데 지금 삼손은 살아있는 동물을 사체로 만들어버리고 만 겁니다. 이 두 구절 말씀 가운데 삼손은 이미 two strikes, 두 번의 경고를 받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왜 나실인으로서의 규칙을 삼손은 순식간에 두 개나 어기게 된 것이었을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애초에 어제도 말씀드렸죠. 보지 말아야 할 것을 삼손은 보고 말았고, 애초에 가지 말아야 할 장소를 감으로 인해서 애초에 탐내지 말아야 할 것을 탐냄으로 인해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는 비극을 지금 몸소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쯤 됐으면, 이쯤 됐으면 이 일을 부모에게 이야기하고, 아버지, 아버지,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블레셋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이는 것은 나실인으로서도 해서 안 되는 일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녀들로서 해서는 안 되는 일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저에게 경고를 보내주셨어요. 나 two strike 벌써 먹어버렸습니다 하고 얼른 돌아섰어야 되는데, 여러분, 사사기 십삼 장을 공부하면서 우리가 처음으로 살펴봤던 것 혹시 기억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졌다고요? 사십 년 동안. 그런데 그들이 그러한 억압과 압제 속에 고통을 당했지만 하나님을 향해 돌아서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었다고요? 없었다고요? 없었습니다. 지금 삼손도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경고가 들려왔어요. Two strike 벌써 먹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둠과 멸망의 길을 멍청하리마치 답답하리마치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오늘 혹시 내가 가지 말아야 할 곳을 지금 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는 분 혹시 계시지는 않습니까? 나는 오늘 혹시 내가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는 분 혹시 계시지 않습니까? 나는 오늘 혹시 내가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을 만나야 되겠다 생각하고 계신 분 혹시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에 뭐라 하시든지 간에 나는 내 갈 길 반드시 가야 되겠다 생각하는 어리석음에 빠져 계신 분 혹시 계시지는 않으시, 않으십니까? 어쩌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공부하게 하신 것인지도 모르겠어요. 돌아서야 할 곳이 어딘지를 아는 사람, 돌아가야 할 대상이 누군지를 아는 사람은 참으로 복되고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 그곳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에요. 우리가 돌아가야 할 대상, 그분은 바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너무 먼 길을 왔다 생각하지 마세요. 돌아설 수 없는 곳까지 내가 왔다 착각하지도 마세요. 여러분, 탕자의 이야기 혹시 기억나십니까? 탕자가 돌아가기로 마음먹은 바로 그 순간 이미 아버지는 동구 밖으로 나와서 탕자를 기다리기 시작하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겠다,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되겠다 마음먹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은 이미 우리 마음 문 바로 앞에 와 계신다는 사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We must come back home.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향하여 사랑의 눈길을 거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긍휼과 인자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눈이 늘 하나님의 아름다움에 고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이 늘 하나님의 말씀의 등불에 의지하는 걸음이 되게 하시어 우리의 인생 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